영적 존재들이 땅이나 조직의 권위를 행사하기 위해서는 합법적 권리를 가져야 합니다. 영들에게 법적 권리를 주는 것이 무엇일까요? 사람들이 죄를 지면 귀신들에게 법적 권리를 줘요. 아니면 사람들이 저주를 받으면 귀신들에게 권리를 줍니다. 사람들이 감정적인 문제를 갖게 되면 또 귀신들에게 권리를 줘요. 육체적인 문제가 있을 때도 법적 권리를 줍니다. 혼의 결합이라든지 이런 영적인 기제들이 원수들에게 빌미를 주는 거예요, 법적 권리를. Now that's level. What gives level, legal 그러면 이건 지금 지상 차원의 영들에게 법적 권리를 주는 건데 이 우주적 차원의 영들에게 법적 권리를 주는 건 뭘까요? Gives them legal 성령께서 법적 권리를 주시죠. The 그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또 법적 권리를 주죠. 가늠이나 낙태나 동성애나 이런 것들을 하면, 또 그런 영들에게, 우주적 차원의 영들에게 권리를 줍니다. When

그 파사데나 시장이 달라이 라마에게 어, 열쇠를 줬어요. 그, 그 시에 대한 시민 열쇠인가 뭐 이런 걸. Uh, 예, 사람들이 이제 그 퍼즐의 200 조각 여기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는데, 여기서 하는 일이 영적 세계에도 문을 열어준다는 것을 모르는 거죠. So, level. 헌신이라든지, 또 분열이라든지 어, 또불의 이런 것들을 이 땅에서 행하면 우주적 차원에는 영들에게 법적 권리를 주게 됩니다. So it's, it's rats and at level also. 그러니까 쓰레기와 주위의 관계는 역시 우주적 차원에서도 동일한 역사를 하죠. 그 우주적 차원에서는 무엇이하나님께 권리를 줍니까의로움과 기도, 금식, 예배. 이런 좋은 일들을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할 수 있는 권리를 갖도록 만들어주죠. Interesting. Huh? if you go through the Old Testament the stories of the, the kings are very very interesting and at the end of each when it, it says that the um, that the king slept with his fathers and at mm. the end of his reign it's, it's, they're given a kind of a report card 그 왕들이 죽으면 그열 조의 계로 돌아갔다. 이렇게 말하면서 일종의 그어 왕정 보고서 같은 문장이 나오잖아요. You know what card was? 그 리포트 카드가 성적표가 어떤 건지 아십니까? Did it evil 하나님 편에서 본 성적표인데, 어, 악했냐 선했냐거든요 그러니까 악이 뭐죠 왕들을 평가할 때 어, 악한 왕이라고 할때그 악이 뭐예요 그 신사에 관계된 일 그게 이 왕들의 삶을 평가하는 가장 큰 악입니다 그래서 the people doing good or the people doing, doing evil but their leader what he did with the shrines either, either built the shrines or destroyed them. 왕들이 산당이라고 나오죠 우리 구약 성경에. 산당을 어, 찾아서 거기서 제사를 지냈냐 아니면 산당을 허렀느냐. 그게 악이냐 어, 선이냐를 분별하는 거예요. So the, the, the old testament is s 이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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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약 성경은 그 하나님과 사탄의 그 끊임없는 갈등 전쟁 이런 걸 보여 주는데 예, 사람들이 그 애니미즘이 그 영지주의인가 아니뭐죠 애니미즘. 애니미즘. 정령 숭배 쪽으로 끊임없이 끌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미즘은 yeah. yeah. uh, 아주 그, 어, 기독교에 대한 어, 모방을 아주 지혜롭게 한 거예요. Uh, y o 하나님 종교의 접근이나 맨 위에 하나님이 계세요 그리고 그 밑에 둘다 기독교나 애니미즘이나 그 체제가 갖춰져 있죠 신들이 있죠 t h e we have the material world in both christianity and animism 그다음 이제 영계 밑에 물질계가 있어요. 인간계. 둘 다. Now with in God's way we are to uh, appeal to God to enable us to deal with the spirit world. 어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는 영적 세계에서 역사가 일어나기 위하여 하나님께 호소를 하죠. 이 애니미즘에서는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다. 그런데 우리는 이그 밑에 있는 영, 귀신들의 영들에게 집중해야 된다. 왜냐하면 오신 하나님은 우리를 해롭게 안 하는데 이 영들이 우리를 해롭게 한다는 거지. 하나님께 집중하는 대신 하나님은 무시하고, 어, 우리를 해롭게 하지 못하도록 귀신들에게 제사를 바치는 거예요. And they might be excited about them for a little while, but then they would go right back to uh, animism. Whether it was making a golden calf as uh, Aaron did, or whether it was uh, worshipping at the shrines. Uh, one, thing, one thing after another uh, was Israel being drawn back into animism. 다시 이 정령 숭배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그 금송아지라든지 이런 우상들에게로 가는 거예요. 왜냐면 그 귀신들에게 상하지 않도록 해보지 하지 못하도록. The 어, saddest stories in the Old Testament is the story of Gideon. 기도온 이야기가 구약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가장 슬픈 이야기들 중에 하나죠. s his father had a shrine. 그 아버지가 산당을 갖고 있었습니다. But God spoke to Gideon, and Gideon uh, did some amazing things for God. 말씀하시자, but when he finished, he went right back to the shrine. He asked all of the enemies of Israel, whom they defeated, to bring uh, uh, their, their gold and silver, and he made a, an idol out of it, set it up in his home city. 그 기도원이 전쟁에서 이긴 다음에 어, 자기들에게, 진 사람들에게 어, 전부 그 물건을 가져오게 했잖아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상을 만들어서 자기의 도시에 세우는 거예요. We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끊임없이 이어지는 이야기가 뭐냐면 하나님을 경배하느냐, 아니면 귀신들을 이렇게 무마시키려고 하느냐. Stuff, huh? 재밌죠? 오케이. Okay.